오늘의 짧은 청문회가 어쩌면 우리 이선애 후보자님에게 더 많은 절차 탁마와 더 많은 내공을 키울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지 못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염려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경험한 많은 대법관 후보자, 헌법재판관 후보자 중에 가장 지독하게 청문을 겪었지만 가장 멋지게 마친 저는 박한철 전 헌법재판소장님을 기억합니다.
네. 예. 네.
참 지독하게 청문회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선애 후보자님은 오늘 너무나 탄탄대로와 장밋빛 길을 가고 계십니다. 그 점을 우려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우리 이선애 후보자님이 전수환 전 대법관님과 느낌이 좀 비슷하신 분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과연 내용적으로 그러한지는 본인만이 아실 겁니다. 장윤기 전 헌법법원 행정처장이 최근에 SNS에 대법원장의 권한이 아무리 크고 법원행정처가 관료화된다 하더라도 법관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는데 그것에 의해서 영향받을 법관이 있겠습니까?
네.
뭐 그런 말씀을 SNS에 올렸습니다. 여기에 전수환 전 대법관께서 댓글을 선배님은 언제나 늘 공자님 같은 말씀만 하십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네.
저는 오늘 후보자께서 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하는 균형 감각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러나 그 소수자라는 그 소수가 남성에 대비되는 의미의 여성이라는 얘기인지 또는 그 시대의 다수 여론에 반대되는 의미의 계량적인 소수라는 얘기인지 다소 불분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가 배우는 소수는 법과 제도가 기득권의 편을 됐을 때, 법과 제도의 이름으로 기득권을 보호하고 더 양산할 때 그 법 제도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다수의 민초들이 겪는 어려움을 보호해주는 것이 저는 소수자 보호의 근본적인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이선애 후보자께서 11년 동안의 변호사 생활이 그리고 일주일에 몇 번씩 날밤을 새서 그 많은 봉급을 받는 그것이 설령 개인적으로는 자랑스럽더라도 우리 초선의 백혜련 의원님이 지적한 것처럼 그것은 대한민국 최고재판소의 재판관이 되는 데는 그 인식은 부족하다라는 그 질책을 따끔히 저는 받아주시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네. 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깊이 새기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들이 없으므로 질의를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인사청문회와 관련해서 후보자의 최종 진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간략히 마무리 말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존경하는 권성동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정말 바쁘신 의사 일정 가운데에도 저에 대한 인사청문을 위하여 오랜 시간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데 대하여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드립니다. 위원님들께서 지적하시고 질의하신 내용에 대하여 저 나름대로 성실하고 진솔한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하였습니다만 국민의 대표이신 위원님들 보시기에 미흡하지는 않았는지 염려스럽습니다. 저에게 이번 청문회는 지난날을 되돌아보고 제 자신을 성찰할 수 있었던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변호사로서 사적인 이익에 봉사하는 그런 조그마한 마음속에 얽매이지 않고 오늘 주신 마음 가슴에 꼭 새기겠습니다. 여러 위원님들께서 충고해 주시고 당부해 주신 말씀을 길잡이로 삼아 늘 가슴에 간직하며 살겠습니다. 제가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봉직하게 된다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헌법 질서를 수호하여 인간의 존엄과 가치라는 우리 헌법 최고의 이념이 구현될 수 있도록 저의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나아가 균형 감각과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의견을 듣고 그 바탕 위에서 공동체의 갈등을 조화롭게 해결하여 우리 사회의 통합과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권성동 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의 노고와 격려 말씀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예, 후보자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아마 우리 후보자께서 마지막 마무리 발언을 하면서 좀 울먹이고 눈물을 흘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것은 바로 국민에 대한 사랑, 애정, 그리고 본인이 앞으로 감당해야 될 그 막중한 책임 의식 때문에 그런 것으로 저희들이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청문회 과정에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시고 당부하신 사항들이 있을 것입니다.
네,
그 국민의 목소리라고 경청을 하시고 앞으로 헌법재판관에 임명된다면은 직무수행 과정에서 항상 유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6년 동안 지금과 다른 생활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스스로 삼가하고 또 삼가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겠습니다.
뒷부분에 보면은 정약용 선생이 쓴 흠훈심서가 쭉 있습니다.
네,
한번 지금은 보실 수가 없으니까 저 구절을 한번
예,
저 밑에 사람들이 좀 오신 분들이 카메라 촬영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 정일관 선생의 말씀을 헌법재판관을 직무수행 내내 이렇게 마음속에 새기면서 멋진 그리고 국민으로부터 존경받는 그런 헌법재판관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퇴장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 고생하신 여기 위원님들하고 악수 한번 하시고 예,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시면 됩니다.
인사드리고 예. <laughs> 자, 위원님들께서는 오늘 인사청문회에 대한 경과보고서 채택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수석 얼마 정도 걸릴까요? 예? 아, 됐어요. 그러면은 오늘 교섭단체 간사위원들 간의 협의로 문제 없으시죠? 간사님 다 보셨죠? 예. 오늘 실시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경과보고서를 채택하기로 하고 추가로 의사일정을 상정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 박지원 의원님.
이 종합 의견 잘 보았는데요.
예.
전혀 이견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18페이지 8항으로 지금 후보자께서 만약 헌법재판관 임기 6년을 끝내면은 사적 이익을 위해서 활동하지 않고 공익적인 봉사활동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한번 여기다 명기해 놓으면은 앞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추가하겠습니다. 예. 예. 그 부분 전문위원 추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또 윤상주 위원님.
그 퇴임 후에 변호사 재개업 안 했다는 것도 본인이 고민 이야기죠.
예, 그 말씀이에요. 예.
근데 그거를 명확하게 좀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박주현 의원님과 윤상주 의원님 발언 취지.
사익이란 말의 앞쪽에 예.
예. 변호사 개업 등 사익을 추구하지 않겠다.
예.
예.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른 부분 이의가 없으면은 오늘 배부해드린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중에 종합평가사항 오늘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나온 여러 위원님들의 질의와 후보자의 답변 내용 등을 반영하였고, 금방 박지원 의원과 윤상직 의원님이 말씀하신 사항을 다시 추가하는 것으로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선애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작성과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위원장에게 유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최근에 SNS에 대법원장의 권한이 아무리 크고 법원행정처가 관료화된다 하더라도 법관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는데 그것에 의해서 영향받을 법관이 있겠습니까?
네.
뭐 그런 말씀을 SNS에 올렸습니다.
예.
여기에 전수환 전 대법관께서 댓글을 선배님은 언제나 늘 공자님 같은 말씀만 하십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네.
기득권을 보호하고 더 양산할 때 그 법제도에 도움을 받지 못하는 다수의 민초들이 겪는 어려움을 보호해주는 것이 저는 소수자 보호의 근본적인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이선애 후보자께서 11년 동안의 변호사 생활이 그리고 일주일에 몇 번씩 날밤을 새서 그 많은 봉급을 받는 그것이 설령 개인적으로는 자랑스럽더라도 우리 초선의 오늘의 짧은 청문회가 어쩌면 우리 이선애 후보자님에게 더 많은 절차 탁마와 더 많은 내공을 키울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지 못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염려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제가 경험한 많은 대법관 후보자, 헌법재판관 후보자 중에 가장 지독하게 청문을 겪었지만 가장 멋지게 마친 저는 박한철 전 헌법재판소장님을 기억합니다.
네. 예. 네.
참 지독하게 청문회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선애 후보자님은 오늘 너무나 탄탄대로와 장밋빛 길을 가고 계십니다. 그 점을 우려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우리 이선애 후보자님이 전수환 전 대법관님과 느낌이 좀 비슷하신 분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과연 내용적으로 그러한지는 본인만이 아실 겁니다. 장윤기 전 헌법법원 행정처장이 저는 오늘 후보자께서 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하는 균형 감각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러나 그 소수자라는 그 소수가 남성에 대비되는 의미의 여성이라는 얘기인지 또는 그 시대의 다수 여론에 반대되는 의미의 개량적인 소수라는 얘기인지 다소 불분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가 배우는 소수는 법과 제도가 기득권의 편이 됐을 때 법과 제도의 이름으로.